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느보입니다. 오랜만에 원커맨드 영상 준비했는데요. 어, 이번 원커맨드 영상은 어, 요즘 핫하죠? 스피너, 스피너 영상인데요. one command로 간단하게 스피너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뭐 항상 똑같이 give 명령어를 통해서 command block을 꺼내줘야 되겠죠. 이거 원커맨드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은 어, 제 유튜브에 영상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준비한 command를 붙여넣기 해줍니다. 그리고 완료를 눌러준 다음에 redstone 블럭으로 이 command block을 활성화 시켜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어이 뭐야? 어? 뭐야? 어. P 일오이 사 일 삼 됐죠. 역시 지혜롭게 이겨냈습니다. 자, 아이템 레시피죠. 레시피. 자, 여기 보면은 이거 만드신 분의 어, 유튜브 채널인데, 자, 이런 식으로 어, 제작자분의 유튜브 채널에 가셔서 뭐 이 스피너, 어, 뭐야, 피젯 스피너 원커맨드에 대해서 뭐 더 자세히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많은 컨텐츠 있으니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마인크래프트.
자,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여기는 돌 압력판 한 개랑 그리고 건축 블럭에 석양 반블럭 세 개를 이렇게 축축축 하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자, 이런 fidget spinner가 나오죠. 자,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, 자, 하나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를 툭, 자, 이렇게 하면은 스피너입니다. 스피너 계속 돌아가죠. 이렇게 이렇게 멈춥니다. 이렇게 안 돌리면은, 돌리면은 이렇게 자, 짱 빠르게 돌아가죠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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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자, 이런 식으로 스피너가 있어요. 끝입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어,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스피너를 어, 갖고 놀 수가 있어요. 뭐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